제가 루시드 영상을 얼마 전에 올렸잖아요. 제가 오 일 전에 거 올렸어요. 오 일 전에 보시면은 루시드 영상을 제가 여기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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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이 저점 기회입니다. 이런 말을 진짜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어그로성 제목이긴 한데 이런 글을 잘 안 써요. 근데 굉장히 손익비 좋은 곳이라서 이런 영상을 찍었죠. 대부분 지금 물리신 분들을 보니까요, 여기 물리신 분들을 보면은 대략 한 십이 불, 십사, 이십삼 불, 뭐 삼 점 오 불 이런 분도 있긴 한데 대부분이 굉장히 뭐 오십 불 이런 분도 있고요. 그리고 보면은 뭐 대부분 한 평균적으로 이십오 불쯤 되는 것 같아. 그죠? 이십오 불쯤 되는 것 같거든요. 평균적으로 보겠습니다. 이십오 불이 어디냐면은 이십오 불이 이쯤이에요. 이쯤. 여기에요. 그러니까 차트가, 차트가 여기가 이제 저점이 안 나왔을 때 요렇게만 보면은 진짜로 되게 저점으로 보이거든요. 여기가 엄청 저점 보이죠, 여기. 그죠? 이런 데서 매매를 해 가는 거죠. 아, 유튜브에서 막 그렇게 했어요. 그렇겠지. 유튜브에서 뭐 전기차 나오고 어쩐다 하면서 이때 막 그런 게 있었겠죠. 거래량 여기 많은 거 보면은 이거 다 쳐물린 겁니다. 이거 다 쳐물린 거. 분명히 오십 몇 층 있다고, 여기 많이 있다고 이게. 근데 보시면 이런데 보시면 보세요. 어떻게 빠졌는지 보세요. 이 채널에 하나 나오죠? 크게 하나 나오는데 가속 추세가 이렇게 붙은 거예요. 이렇게 붙고 flag로 빠진 건 아니구나. flag로 빠지진 않았네. 뭐 이런 식으로 flag는 아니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빠진 식으로 빠지면서 이제 요때도 많이 물렸을 거예요. 아마 요때도 많이 물렸을 텐데 루시드는 딴 거 없어요. 딴 루시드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이런 데가 저점이려면은 거래량이 메말라야 돼요. 근데 거래량이 안 말랐죠. 거래량이 오히려 늘었잖아요. 저점 갱신했는데 이때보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요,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요, 요때가 이 오 불 육 불 할 때가 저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때가 거래량이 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캔들 패턴, 캔들 패턴과 거래량을 보고 이런 것들을 짐작을 할 수 있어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짐작할 수 있다고. 예측 확률적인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점 갱신했죠. 근데 여기 부분을 잘 봐야 돼요. 지금 자, 루시드 안 보다가 루시드를 봤더니 어, 여기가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구간이야. 왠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뭐 얘가 삼 불 가니 뭐니, 이거 삼 불 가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삼 불 가도 이거 못 넣으면 쳐맞고 떨어지는 게 차트이기 때문에 삼 불은 의미가 없어요. 삼 불은 의미가 없고, 지금 보시면은 주봉, 날봉으로 보셨을 때 주봉으로 볼까? 주봉으로 보시면은요, 이때보다 이때가, 이때보다 이때가 거래량이 줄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신저가 달성하는데 거래량 줄었다, 파는 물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뜻인 거예요. 없다, 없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도 마찬가지지만 저가, 완전 바닥을 찍었을 때는 거래량이 동이 나요. 엄청 바닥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볼 때 거래량 체크하고 항상 추세 전환의 신호는 우리가 divergence를 체크해요. 근데 divergence가 뜬 적이 없어요. 이 부분을 divergence로 체크를 하기에는 거래량의 오류가 있고, 그죠? 그리고 캔들 캔들이 너무 멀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은요, 거래량 준 것과 동시에 divergence가 명확하게 떴어요. 이 부분이. 그럼과 동시에 동시에 여기도 divergence 떴어요.
이 divergence는 굉장히 좋은 divergence는 아니지만 이 중첩 divergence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해요. 중첩, 중첩 divergence라는 것 자체가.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를 봤을 때 결국 주봉으로 이 이 점 이구 불이 손절가가 되는 거예요. 여기 밑으로 빠지지 않는다는 전제에 매매하는 건데, 제가 차트를 봤을 때는 이때 봤어요. 오 일 전에 차트 올렸을 때. 요때 봤거든요. 왜 그랬냐? 왜 그랬냐가 중요해요. 왜 그랬냐? 여기를 네 시간 봉으로 우리가 쪼개서 보면은요, 요게 바로 히든 강세라는 divergence예요. 이게 여기가 일반 강세고 콜라보로 떠서 여기서 한번 이 추세가 되돌아 나가는 그런 곳이고, 제가 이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 설명 다 돼 있지만 여기서 반등이 성공한다면은 굉장히 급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을 했어요. 이거는 차트의 이해도가 있으시면은 알 수 있는 건데, 대부분 루시드 이십 몇 프로, 오십 몇 프로에 물리신 분들 차트를 모르실 거니까 어쨌든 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되돌리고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손절가를 이 점 사팔 불을 잡는 것도 괜찮다 그랬어요. 좀 타이트하게 이 점 이구 불이 아니라 이 점 사팔 불로 잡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여기가 올라갈 때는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늘어야 된다라는 것도 다 오더를 드렸습니다, 제가. 그 상태에서 이제 보시면은요, 제 평단가 이 점 육 불입니다. 이 점 육 불 여기에요. 이 점 육 불이고, 제가 잡은 거는 이제 뭐 이런 블루 라인 같은 걸 사용해서 잡았어요. 블루 라인 이제 매매법 보시면은 여기가 박스권인데 블루 라인 위로 올라왔을 때 요런 데서 잡은 거예요. 지지받을 때, 블루 라인 지지받을 때 파란 선 보이죠? 지지받을 때 이때 이제 제가 매수가 들어갔고, 현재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삼 불 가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한 건 뭐냐면은요, 지금 이 저점과 이 저점에서 divergence가 컨펌이 됐기 때문에 얘가 진바닥이 되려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유튜브나 네이버 혹은 뭐 회사에서 접했던 역헤드 앤 숄더라는 패턴이 떠줘야 돼요. 여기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역헤드 앤 숄더 뜨려면은 모르시는 분들은 역헤드 앤 숄더를 이렇게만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역헤드 앤 숄더는 그렇게 많이 없고요. 흔히 많이 뜨는 모양새가 바로 요 모양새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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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게 역헤드 앤 숄더거든요. 지금 역헤드 앤 숄더가 완성이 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삼 불 가는 건 중요하잖아요. 삼 불 구간은 그냥 매도가 들어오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언제든지 여기 못 놓으면 눌릴 수가 있어요. 저야 지금 수익을 당연히 보고 있죠. 저는 지금 수익을 이 점 육 불부터 이 점 육 불에 제가 매수가 들어갔으니까 현재 십사, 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어요. 보고 있지만 결국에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못 놓으면은. 그럼 다시 봐야 돼요, 얘는 차트를. 지금 여러분들 이제 물리신 분들이 지금 기도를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역헤드 앤 숄더가 꼭 뜰 수 있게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요 추세가 넘어야 돼. 요 추세가 넘고 나면은 삼 점 칠 불이 있어요, 위에. 삼 점 칠 불. 삼 점 칠 불에 보시면은요. 자, 삼 점 칠 불. 삼 점 칠 불 보시면은 저항 지지받던 곳이에요. 여기 천장 구간, 천장 구간 결국에 여기가 지금 바닥이라 치면 여기가 천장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루시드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개미들이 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삼 점 칠 불에 또 많은 개미들이 물릴 겁니다. 너무 당연한 패턴이고요. 중요한 거는 삼 점 칠 불에서 저항이 왔을 경우, 안 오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항이 왔을 경우에 삼 점 칠 불에서 저항이 왔을 경우에 얘가 다시 삼 불 정도 구간까지 빠져주면은 이상적입니다. 이상적이에요. 삼 불 구간이 어디냐? 삼 불 구간이 이런 구간입니다. 그 삼 불 구간은 이제 가로 매물대가 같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 요런 역헤드 앤 숄더의 넥라인이 있는 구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바로 요 삼 불 구간과 요 모가지 넥라인 요 구간, 요 구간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패턴은 얘가 올라가고 돌파 나오고 개미들 막 붙을 때 내려와서 손절나고 개지랄 나고 이때부터 전고달파 하면서 삼 점 칠 불을 찢어버리고 올라가는 그림. 그러니까 이렇게 오르든 이렇게 오르든 여기를 찢어버리고 올라버리는 그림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할 수 있는 기대감을 좀 가질 수가 있고요. 최소 그래도 한 십칠 불은 가지 않을까? 최소 십칠 불 요런 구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어 보인다. 그럼 제 평단가에서 한 오백 퍼센트 정도, 오백오십 퍼센트 정도 가는 거고 뭐 그런 건데, 지금 요 물리신 분들 뭐 이십 몇 불, 뭐 오십 몇 불 물리신 분들은 여기에서 본인들이 선택을 해야 돼요. 알아서 내가 지금 물을 탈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기다릴 것인가. 이거는 선택이에요. 뭐라 말할 수가 없어. 물을 타는 거는 딱 한 번에 끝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뭐 여기서 이상한 걸 배워가지고 뭐 계속 물을 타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매매하는 게 아니고요. 물렸, 물리지도 않지만 차트 보고 매매하면은 물렸을 경우에는 딱 한 번에 물탐으로 탈출한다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에 대한 거는 본인 선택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이제 저희 그 허준의 차트보감이라는 강의 멤버십 방입니다. 여기서 루시드 매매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제 저도 매매했다 그래서 루시드 괜찮은 자리니까 매매 추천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이런 거를 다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다 평단가가 이 점 육 불, 이 점 칠 불 요 정도로 다 돼 있어요. 여기서 다 매매가 들어왔거든요. 지금 삼 불 거의 찍었잖아요. 이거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삼 불 찍은 거는 역헤드 앤 숄더가 떠줘야지 그때부터 장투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 점 육 불 평단까지만 얘가 돌파가 떠줘야지, 역헤드가 이렇게 떠줘야지만 오케이 진바닥 체크됐고 내 평단가 완전 훈훈하니까 그냥 장투 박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루시드의 호재를 찾으면 호재가 여러분 없어요. 그러니까 호재 같은 거를 보고 매매하는 습관 자체를 버려야 돼요, 여러분. 지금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거, 진짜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 유튜브에 들어가시면은 제가 루시드 영상 찍은 게 있잖아요. 어디 있어? 요거, 요거 있죠.
굉장히 디테일하게 올려드렸는데 뭐 댓글 같은 거 보시면은 뭐 대부분 다 정상적인 댓글을 다시는데요. 이렇게 비정상적인 댓글을 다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물린 종목을 리뷰했는데 이틀 전에 이렇게 올렸거든요. 이 사람이 나를 비웃을 때 나는 차트 분석을 해서 매매가 들어간 거거든. 이틀 전이 언제냐면요 여러분, 이때예요. 근데 그때부터 십오 퍼센트 올랐어요. 저 사람은 십오 퍼센트도 못 먹을걸요 아마 매매하면서. 이런 거예요. 지금 삼 불 찍었다고 좋아할 필요 없고 삼 불에서는 절대 매매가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서는. 왜냐? 여기는 넥라인에 저항받는 곳이기 때문에 정확히 돌파 이후에 안착 시에 우리가 뭐 신규 매수가 들어가면 몰라도 여기서 굳이 매매가 들어갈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루시드 물리신 분들은 요거 보시고 좀 희망을 가지시길 바라고요.